응? 에? 여기 또 어디야? 여기 뭐야? 이 오늘 내가 식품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내가 식품 리뷰를 해본 적이 없잖아. 그래갖고 좀 배운돼지니까 거시기 좀 들고 와봤어. 식품 리뷰? 재밌겠네. 뭔데? 오늘이 블랙데이잖아. 못 받은 사람들끼리 짜장 먹는 날. 그래갖고 어차피 너나 나나 어차피 못 받았으니까. 자꾸 가슴 아픈 소리 하들 말어. 어떻게 말 많은 것까지 배웠어? 말 자르는 것도 들고 왔네. 닛신 UFO 한국풍 짜장면. 한국풍 짜장면? 일본 브랜드에서? 응, 일본 라면 업계에서 짱 먹고 있는 닛신 식품에서 한국풍 짜장면 맛 라면을 냈디야. 그거 무슨 특징 있어? 이 볶은 춘장이 고소한 맛하고 양파의 단맛을 잘 살려가지고 한국의 짜장면 맛을 그대로 재현했디야. 그래서 어떻게 먹는 건데? 이 포장 뜯고 뚜껑 열고 물 붓고 5분 기다렸다가 물 버리고 액체스프 넣고 쓱쓱 섞어가지고 호로록 먹으면 돼야. 오, 일반 짜장면하고 뭐 다를 게 없네? 야키소바나 짜장면이나 똑같이 비벼가지고 맛. 됐고, 맛은 어쩐디? 내 저까지는 배워오지 말걸. 그 편의점에서 파는 그 중국에 가까운 짜장면하고 이거 짜파게티하고 둘이 그 중간에 그 어딘가에 맛인 것 같은데. 야씨, 그것 좀 불길한 소린데? 어째 좀 쓴맛도 나는 것 같고 짭짤하디야. 그래서 하다못해 짜파게티 맛이라도 나? 좀 더 원본의 춘장 맛이라 해야 되나? 확실히 짜파게티 맛은 아닌디? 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 예, 이것이 한 개에 270엔이었거든. 세전해가지고. 요즘 일본 슈퍼마켓에서도 짜파게티 다 팔거든? 얼마인지 기억 안 나는데 200엔은 안 넘었어.